사랑하는 순천중앙교회 교우 여러분, 오늘은 사월 팔일 수요일 사순절 서른일곱 번째 날입니다. 또한 주님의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한 주간을 보냈던 고난주간 세 번째 날이기도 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시면서 기쁨의 부활을 기다릴 수 있는 사랑하는 교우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부를 찬송은 이백오십팔 장입니다. 샘물과 같은 보혈은 이백오십팔 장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를 바랍니다. 사월 팔일 수요일 우리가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있는 말씀을 제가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보며 누구에게 대하여 말씀하시는지 의심하더라. 예수의 제자 중 하나 곧 그가 사랑하시는 자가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 시몬 베드로가 머릿짓을 하여 말하되 말씀하신 자가 누구인지 말하라 하니 그가 예수의 가슴에 그대로 의지하여 말하되 주여 누구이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롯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시니 조각을 받은 후 곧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이 말씀을 무슨 뜻으로 하셨는지 그 앉은 자 중에 아는 자가 없고 어떤 이들은 유다가 돈궤를 맡았으므로 명절에 우리가 쓸 물건을 사라 하시는지 혹은 가난한 자들에게 무엇을 주라 하시는 줄로 생각하더라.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러라. 그가 나간 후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만일 하나님이 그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으면 하나님도 자기로 말미암아 그에게 영광을 주시리니 곧 주시리라. 아멘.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 오늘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음, 조금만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오 절까지 제가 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삼 절부터입니다. 작은 자들아, 내가 아직 잠시 너희와 함께 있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을 것이나 일찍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너희는 내가 가는 곳에 올 수 없다고 말한 것과 같이 지금 너희에게도 이르노라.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 모범을 보이신 예수님은 이제 자신의 최후의 길을 준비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또 가르침을 펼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이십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읽었는데요. 이 부분은 모두 세 부분으로 나누어질 수 있는 기록입니다. 첫째는 이십일 절부터 삼십 절로서 한 제자가 자신을 배반한 것을 예고하시는 장면입니다. 이제 둘째 부분은 어, 이제 공동체 내에서 제자들이 가져야 할 공동체의 삶을 위한 어, 이 기본적인 에, 어, 삶의 자세에 대하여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또 삼십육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 예수님께서 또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세 번 배반하리라, 부인하리라 라고 예고하는 장면들입니다. 오늘 우리는 삼십오 절까지 있는 말씀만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주님은 배반과 부인의 아픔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픔을 사랑의 계명으로 이어 이겨나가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오늘 읽은 모든 말씀을 통하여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주님의 삶을 지탱해 주고 있는 것은 바로 사랑의 계명이었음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주님을 따르는 제자 공동체, 주님의 사람들이 붙들고 나가야 할 삶의 지침도 바로 이러한 사랑의 계명으로부터 출발하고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될 것입니다. 이십일 절부터 삼십팔, 삼십 절까지 예수님은 느닷없이 자신의 제자들 중에 한 사람이 자신을 배반하고 로마 사람들에게 팔아넘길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어떻게 제자 공동체 내에서 이러한 일이 발생하고 있는 데에 대하여 의문을 가질 수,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공동체 내에서 이런 일들이 있을 수 있는가 말입니다. 적어도 예수님의 제자 공동체 내에서만큼은 이러한 배신의 행위가 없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더욱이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것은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살아오셨다는 사실입니다. 자신의 영광과 이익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나라만을 위하여 살아오셨던 그분을 배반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교회 내에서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는가 라는 의문과 질문을 많이 가지게 됩니다. 오늘 예수님의 제자 공동체에도 이렇게 배신의 행위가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그러나 그것이 인간 공동체의 특징인 것, 특징인 것을 어찌하겠습니까? 인간들의 어리석음이 바로 거기에 있음을 어찌할 수 있겠습니까? 가장 가까이서 예수님을 모셨고 그분의 삶을 지켜보았던, 그래서 신임을 받아서 돈자루를 맡는 일까지 책임지고 있었던 그가 배반하리라고 누가 상상할 수나 있었겠습니까? 가장 측근에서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그분과 함께 일을 했던 그가 배반하리라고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인간의 삶이 그렇습니다. 어느 누구가 한 공동체 내에서 자신이 하고 있는 일에 대하여 백 퍼센트 찬성을 바랄 수 있겠습니까? 언제든지 그 뜻을 이해하지 못하고 오해하는 사람, 배반하는 사람, 헐뜯는 사람은 언제나 있게 마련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도래를 방해하는 사람들은 언제나 있게 마련인, 마련인 것을 어찌하겠습니까? 우리는 이 일에 대하여 너무 마음 쓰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공동체에서도 마찬가지 현상이 발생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일에 대하여 개의치 않습니다. 그는 누가 자신을 배반하는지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에 대하여 아무런 제재도 가하지 않습니다. 어떤 편견도 갖지 않고 있습니다. 바로 대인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소인은 자신을 반대하는 사람을 견뎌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어떤 방법을 사용하든지 그를 제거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바로 그러한 사람들을 통하여서도 하나님이 자신의 섭리를 이루어 가신다는 사실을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자신을 배반하려는 유다를 그대로 놔두는 것은 그의 무능력 때문이 아닙니다. 그가 무감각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가 몰라서가 아닙니다. 그가 마음이 약해서 의지가 박약하여 결단을 못 내리지 못해서 그를 제거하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주님은 하나님의 역사, 섭리 방법에 대하여 확신하고 있었기에 유다가 자신을 배반하는 줄 알면서도 그를 내버려 둡니다. 네가 할 일을 어서 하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은 단순히 유다에게만 한 말이 아닙니다. 이 말은 바로 하나님이 하실 일을 반드시 이루실 것이다 라는 말입니다. 이 말은 예수님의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끝없는 신뢰와 확신을 표현해 주는 말입니다.
한 공동체 내에서 하나님을 바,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자는 항상 있는 법이거늘 기도하건대 바로 내가 그 자리에 서지를 않기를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은 누가 배반자인가에 대하여 궁금해합니다. 어느 누구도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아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유다를 지목하십니다. 그러나 정작 당사자인 유다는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배신자이며 또한 자신의 행위를 통하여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고 있다는 사실을 감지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문제입니다. 자신이 얼마나 하나님 나라의 도래에 방해가 되는지, 그리고 자신이 어떠한 일을 하고 있는지를 우리 인간들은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모두는 가롯 유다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모르고, 모르는 것뿐만 아니라 어떤 때는 우리는 그 일을 사명을 가지고 하기도 합니다. 신념에 가득 차서 열심히 방해자로서의 행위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자신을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가롯 유다는 예수님이 그렇게 지적했는데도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주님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에게 빵 조각을 건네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과연 우리는 그 빵 조각을 받고 그 빵 조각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있는 것일까요? 주님이 고난을 받으셨던 이 고난 주간에 나에게 건네주시는 예수님의 그 빵 조각을 받고 내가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는가를 깨달을 수 있다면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는 가장 좋은 방법일 것입니다. 늘 기도하기는 유다의 자리에 있다가도 주님이 주시는 그 빵 조각을 받아들고 곧 회개할 수 있는 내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누구든지, 나를 포함하여 누구든지 유다의 자리에 있을 수 있습니다. 문제는 빵 조각을 건네받았을 때 내가 유다라는 사실을 깨닫고 회개할 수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가 관건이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예수, 어, 배반, 유다의 배반의 사실을 또 지적한 후에 예수님은 삼십일 절부터 삼십오 절에 이러한 배반의 역사를 뛰어넘어 어, 이제 남겨지는 제자 공동체들이 해야 할 일들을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제자 공동체는 유다와 같은 배반자와 베드로와 같은 부인자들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을 아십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불완전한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이러한 제자들을 남겨두고 그는 곧 떠나야만 합니다. 불완전한 사람들의 모임이 모임인 이 공동체가 살아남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세상을 떠난 후에 이들은 배반자와 부인한 자가 누구인가를 찾아내고 또 그를 정죄하고 심판하느라고 온갖 고통을 다 겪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공동체는 해체되고 말 것임에 틀림없습니다. 정죄와 심판만이 판치고 내가 상대방보다 더 잘났다고 외치는 그런 공동체가 오래 갈 리 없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그것을 염려하고 계십니다. 상대방과의 비교와 자신의 결백함에 대한 강변은 공동체를 갈갈이 찢어 놓을 것이 틀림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새 계명을 남겨 놓으십니다. 이제는 너희에게 새 계명을 준다. 서로 사랑하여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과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모든 사람이 그것으로서 너희가 나의 제자인 줄을 알게 될 것인가, 될 것이다. 누가 더 순수합니까? 혹은 누가 더 결백합니까? 이것을 따지는 것으로 예수 제자 공동체가 유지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우리의 겉으로의 깨끗함과 경건함을 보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의 사랑을 볼 것입니다. 예수 제자 공동체가 유지되는 것은 율법의 적용으로 인한 소위 거룩함의 유지가 아닙니다. 공동체를 유지하는 것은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한 것과 같이 우리도 상대방의 부족을 넘어서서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가? 우리 눈에는 어떤 것들이 들어오고 있는가? 교회에 나오자마자 우리의 눈에 띄는 것은 무엇입니까? 무엇인가 잘못된 것만 먼저 들어옵니까? 시정할 것만 먼저 보이는 그런 생각이 듭니까? 만약 그렇다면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사랑할 사람이 먼저 눈에 들어오지 않으면 안 됩니다. 도와줄 사람, 사랑해줄 사람, 좋은 것들, 아름다운 것들, 칭찬해주고 싶은 것들이 먼저 우리 눈에 들어와야 합니다. 배반자와 부인자를 색출하는데 신속함을 보이지 맙시다. 오히려 구석구석에서 사랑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가를 찾는 일에 신속함을 보여야 할 것입니다. 교우 여러분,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우리는 배반과 부인으로 점철되어 있는 우리의 삶을 결국에는 승리로 이끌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서로 사랑하는 우리들을 사람들이 보면서 우리가 진정 예수님의 제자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오늘 수요일 고난주일 세 번째 날, 주님의 고난의 의미는 바로 이것입니다. 서로 사랑하라고 오늘도 주님은 십자가를 지시고 죽음의 길로 들어서십니다. 서로 사랑하게 사, 사랑하면서 살게 하기 위하여 주님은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십니다. 서로 사랑하라고 하는 예수님의 그 사명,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의 기도 드립니다. 묵묵히 사명의 길을 가신 예수님, 묵묵히 우리를 사랑하기 위하여, 아니 사랑하기 때문에 십자가의 길을 가신 예수님, 저희들로 하여금 주님의 길을 함께 가도록, 주님의 길을 따라가도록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서로 사랑하라는 사명, 이 과제를 끝까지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입니다. 오늘의 실천은 어, 내가 어, 우리의 교회를 생각하면서 사랑할 것이 무엇인가를 한번 리스트를 작성해 보면서 이를 위해 기도해 보시면 어떻겠습니까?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복된 하루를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건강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행복한 수요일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